O1, 2, 3의 넓이를 각각 S1, 2, 3라고 할 때 S1, 2, 3를 구하시오가 되겠습니다. A, A라고 치면 여기는 2A, 여기 4A니까 이쪽도 4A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쉽게 우리가 문자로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. 그럼 S1이 누구지? O1을 가지고 만들어진 원이구나. S1, O1이 어디 있습니까? 아, 요거 같아요. 요 분홍색. 다음 O2라는 거는 여기 요 초록색이 많은 거. 그걸로 만든 게 S2. 다음 O3는 이거 전체 OS3가 되겠습니다. 됐네요. 그럼 이제 S1의 반지름은 A니까 A제곱 파이, S2의 반지름은 2A니까 그것의 제곱 파이인 4A 제곱 파이, 또 S3도 4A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의 넓이니까 16A 제곱 파이 이렇게요. 그럼 S1 대 S2 대 S3는 하고 비율 이렇게 세우면 되죠. 연비를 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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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가고 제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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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가면 1대 4대 16을 결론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얘기죠.